평상시보다 어떤가 여쭤보려고 그래, 고객님. 기사님. 예. 시동 껐다 걸어보세요. 걸린 건가 지금?
아니, 껐어, 껐어.
껐죠? 한번 걸어, 문도 닫아보세요. 그리고 하, 걸었다가 껐다 다시 걸을 거예요. 예? 다 걸어보세요. 어떤 변화가 있나? 평상시 엔진 소리도 어떤가 느껴보시고, 소음이 인강역에 천연가스차, 천연가스. 예, 문 열어보세요, 거기. 예, 기사님. 예. 어때요, 변화가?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시라고. 시동 걸린 거 어때요?
소음이 없네.
예. 그죠? 예, 그러면 고맙잖아.
줄어들었네. 소음, 소음 줄어들고, 그다음에 출력이 좀 엔진 시동 걸 때, 어, 빨리 걸고 시동이 좀 힘이 있는 것 같은데?
예, 그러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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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걸리죠? 그렇죠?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. 평상시보다 시동 걸린 느낌 아닌다고. 기사님만 날 모르지. 인강역에 이게 몇 호죠?
이거 구십 퍼센트요, 구십 퍼센트?
기사님? 구십 퍼센트?
네. 이거 벌써 시동 걸 때, 시동 걸 때도 빨리 걸리네.
빨리 걸리죠? 그 세로가 그 따라 돌아간 걸 느꼈다고 내가 들었다고.
음, 음.
그러니까 얘, 얘 습관이 있다는 얘기야. 이제 그거 익숙해지면 알 거고, 아마 오늘 운행 좀 해보시고, 이따 언제 들어오세요?
아.
갔다가? 예.
갔다가 지금 몇 시입니까? 두 시 반.
예.
네 시 정도면 오죠?
네 시면 내려온다고요?
네 시면 내려오죠.
그래요? 뭐 날라다니는구만, 차들이.
네 시 반이면, 네 시 반이면 들어와요.
<laughs> 이따 한번 나한테 전화 한번 주시고, 기사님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 예, 저도 감사하고.
네.
예.